게임 중독세를 지금 먹이기로 했다라고 해서 지금 전 커뮤니티가 다 난리가 났었어요.
아직은 결정된 건 아니지만 아마도라고 했죠.
네. 그래서 보건복지부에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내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거는 정말 질병이 된다면 이거는 후속 조치로 될 수밖에 없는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왜냐면은 이게 질병이기 때문에 너희가 질병을 유발시키는 인자인데 바이러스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럼 바이러스인데 너네가 이거를 안 낸다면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언젠가는 이렇게 낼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저는 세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컨텐츠 산업에서 특히나 게임 산업이 왜 이렇게나 멸시를 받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사실은 예전에부터도 시작했지만 굉장히 많은 게임사들이라든지 우리나라가 게임 업계에 거의 탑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하지만 이제 규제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그게 굉장히 수그러들고 다른 나라들이 치고 올라오는 상황에 이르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제작하시는 분들이나 게임을 만드시는 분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항상 멸시를 당하는 위치에 있고 악당이 돼 있는 위치가 되다 보니까 정말 뭔가를 다 나는 이제 게임 제작자가 되고 싶어 라는 게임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게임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라는 꿈들이 지금 좌절되는 얘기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외국 사례에서는요, 개인들이 인디 게임이라고 그래가지고 소규모 제작자들이나 개인들이 만든 게임들을 이제 직접 스팀이라는 플랫폼 같은 곳에 올려서 판매를 합니다.
네.
그걸로 이제 수익을 얻기도 하고 또 다른 직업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규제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 때문에 올려도 한국말로 게임을 못하게 되는, 한글로 게임을 못하고 오히려 영어로 게임을 해야 되는 사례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심의를 받지 못하니까.
네.
네, 이거는 정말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고 오히려 우리 게임 업계가 발전하는데 좀 많은 지장을 초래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또 아까 전에 폭력 얘기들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이거 3% 정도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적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은 그게 이 판단 기준이라든지 연구 기준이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일어난 행위들이 사실은 1년에 몇 번 일어나지 않는 행위들이에요. 그 정도는요. 지금 학교 폭력이 연 2만 건입니다. 그러면은 그 아이들은요, 학교 조직과 학교 교육에 노출된 학생들이에요. 그러면은 그 아이들은 공부 중독에 의해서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건가요?
네네.
아니잖아요. 네.
제가 좀 말씀드려도
네, 게임에,
그러니까 단순한
될까요?
네네.
통계로 볼 수 없다는 거죠.
네.
게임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이 상당히 억울하다라는 <laughs> 입장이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게임세를 부과한다 그러면은 현재 굉장히 많은 일거리를 창출을 하고 있고 또 잘 나가고 있는 게임 산업계에 큰 타격이 올 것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이거는 인터넷으로 넘어가도 마찬가지라고
지금
알겠습니다.
생각해요.
네.
말씀하고 있는 지금 논지가 중독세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좀 돌려보겠습니다.
아니, 중독세는 뭐 나중에 얘기하셔도 됩니다.
예, 예, 제가 그 얘기를 좀 돌려보겠습니다. 예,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중독세는 당연히 내야 하는 겁니다.
네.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게임 산업이 지금 많이 성장을 했죠. 근데 지금 이제 부모님들이 하는 말이 애들 다 키워놨더니 지 혼자 큰 줄 안다, 뭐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지금 게임 산업이 그런 것 같습니다. 게임 산업이요, 혼자 큰 게 아니거든요. 지금 1990년대부터 정통부가 이제 키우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게 너무나 핫한 아이템이 되다 보니까 문체부가 경쟁적으로 이겨서 받습니다. 그러면서 국가 정책으로 육성해서 키운 산업이고요.
국가 정책으로 육성해서 키웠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국가 뭡니까? 국민이잖아요. 지금 말하자면은 그 정책으로서 그 게임 산업이 그리 크는 동안 국가 세금이 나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는 동안 게임이 한참 크고 있는 동안 한편 어떻게 되었을까요? 게임에 대한 폐해는 늘었고요. 그러는 동안 학부모들의 근심도 늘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끔찍한 사건들도 종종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됐으면 게임 산업도 많이 벌었어요. 그럼 이젠 좀 사회공헌 차원에서라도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사회공헌이라는 것은 이제는 일반 시민들한테도 상식이 되어 있거든요. 게임 산업이 국가 육성으로 그렇게 성장을 했으면서도 아직까지도 돈 때문에 돈 내기 싫다는 그런 소리밖에 안 들리거든요.
게임.
당연히 내야 하는 겁니다.
제가 10초만 반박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10초만 반박해 주십시오.
아까 전에 문체부와 함께 게임 산업이 커왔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문체부의 지금 입장은요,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올리지 말자예요. 아시겠습니까? 문체부는요, 지금 게임 중독을 질병화시키는 데에 대해서 반대 입장이고요. 그렇다면 그 문체부와 같이 끼운 게임 산업도, 그럼 문체부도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입장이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 말씀에 대해서 맞습니다. 게임 산업이 이렇게 성장을 하는 과정 속에서 문체부가 같이 정책적으로 했으니까 만일 중독세를 낸다고 하면 문체부도 살짝 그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렇다고 문체부가 세금을 낸다 이런 말씀은 아니고요. 그 책임에 대해서 우리 국가 정책도 책임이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제 잠깐만 이야기할까요? 네, 잠깐만.
네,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 국장님.
네.
우리나라 게임 산업은요, 정부가 육성하지 않는 유일한 산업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전공자거든요.
네.
우리나라 모든 산업 중에서 정부가 정부의 손을 타지 않고 육성했던 최초의 산업이 우리나라 게임 산업입니다. 두 번째가 누구냐면요, 웹툰이고, 세 번째가 아이돌입니다. 정부가 규제하고 정부가 손을 대기 시작했던 것은 게임 산업이 뻗어나갔던 2008년부터 셧다운부터 칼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이전에 게임은 정부가 탄압을 했던 산업이었고, 오락실 가지 말라 했던 산업이었고, 오락실 가면 정학을 받았던 게임 자체를 극히 탄압했던 속에서 자생적으로 혁신을 통해서 성장해오는 유일한 최초의 산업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그때는요, 당연히 부모님들이 오락실 가는 거 싫어했죠.
김 국장님, 잠깐만요.
왜냐면은, 그렇습니다.
네네, 잠 말씀 듣고
제가
예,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겠습니다.
예.
말하겠습니다. 예, 그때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1980년대 후반에요, 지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PC에서 그 PC 사용 용도를 그 순위를 한번 매겨봤거든요. 그랬더니 게임하는 게 제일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게 게임이 정말 이제 산업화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 그러면서 게임을 육성하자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시작된 겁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누구 연구죠?
네, 말씀 끝나면.
네?
<laughs> 네.
누구 논문을 보고 말씀하시는 누구 연구예요?
네.
저희는 일반인이라 굳이 그 논문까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아니, 그거는
제가
네.
말이 안 되는 말씀이세요. 네.
조금 더 과감하게 이야기하면요.
<laughs> 네.
온라인 게임이나 게임 산업의 역사에서 저는 세계적인 권위자거든요.
네.
제 책이 임페리얼 칼리지에서 나온 제 책이 있어요. Innovation and Strategy Online Games.
네.
그런 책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한국의 온라인 게임의 혁신 현상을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 어느 정도 가치를 가지고 있냐면요. 5,000년 역사에서 중국을 지배했던 처음이자 마지막 산업이에요. 10년 동안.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그 산업의 가치를 인정을 받아서 영국의 임페리얼 칼리지에서 저에게 책을 쓰자고 했고 책을 써서 제출했고 그게 세계 온라인 게임 연구자들에서 바이블이 돼 있는 겁니다.
네. 네네. 교수님, 알겠습니다.
네.
그걸 연구들의 그런 어떤
여기서 멈춰주시고요. 네.
네.
스토리라든지 정부 정책을 이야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네네.
왜냐?
교수님?
그건 게임 산업에 있어서 정말 초기 혁신자들에 대한 모욕입니다.
네.